네트 플레이 중에 헤어핀이 있습니다. 전술적으로 보면 헤어핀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어, 특히 어, 캐리어가 짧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헤어핀이라고 하는 거는 알지만 그 헤어핀의 역할이 뭔지는 잘 몰라요. 근데 원래 헤어핀은 공격에 대한 전 단계로 헤어핀을 함으로 인해서 상대, 상대가 공을 올리면 공격으로 연결시켜주는 어, 그러한 역할의 타법인데, 잘 알지만 공을 네트 앞에 떨어진 공을 헤어핀으로 하는 게 아니, 헤어, 헤어핀으로 하는 경우가 아니고 언더 클리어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물론 전술은 전적으로 그것만 한다 그런 게 아니라 빈도, 비율의 문제거든요. 뭘 더 많이 하고 뭘 더 줄일까. 상황에 따라서 많이 할 수도 있고 적게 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헤어핀 같은 경우는 어, 적게 하는 비율보다는 많게 하는 비율을 했을 때 공격에 대한 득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수 있다는 거죠. 어, 시범을 보여가면서 어떤 유리한 장점이 있는지 어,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어, 네트 앞에 섰을 때 헤어핀을 한다. 그러면 상대, 그 상대 팀에서 어떤 반응을 보이는 여하에 따라서 공격을 할 수도 있고 수비도 할 수도 있고. 자, 서비스를 넣어보겠습니다. 서비스를 넣고 어, 상대 선수가 헤어핀을 했다. 그럼 대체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 자, 서비스를 넣습니다. 그러면 올리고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거의 대부분이 스매시로 들어오거든요. 어, 우리가 여기서 수비를 한다는 거는 일단 상황으로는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자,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숏 서비스를 넣고 상대 선수가 올렸다. 자, 숏 서비스 넣고 올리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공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숏 서비스 넣고 올리면 자, 이렇게, 예, 이렇게 공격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공을 앞에 떨어뜨리고 내가 올리느냐 상대가 올리느냐에 따라서 순간 공격자하고 수비자가 갈린다는 거죠. 그러면 자, 서비스를 놓고 어, 상대 선수가 헤어핀을 했어요. 자, 서비스 놓고 헤어핀하고 재차 헤어핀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헤어핀이 몇 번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지만 어, 결국 불리한 쪽에서는 공을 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경기 운영상 서비스, 숏 서비스 넣고 그리고 이거를 올려서 수비하는 입장에서 유리하다 그러면 다음 상황은 말 그대로 유리할 수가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공격자가 유리하다는 거죠. 자, 숏 서비스 놓고 올리면 이렇게, 이렇게 공격자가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제 그 서비스 상황을 놓고 말씀드리지만 예를 들어서 서비스 상황이 아니고 그, 그 전반적으로 그 경기를 하는데, 자, 옆으로 한번 퍼져 보세요. 자, 드롭을 합니다. 예, 자, 자, 드롭을 하고 다시 올리면, 자, 상대 선수가 드롭을 한 걸 다시 올렸어요. 그러면 공격권은 계속 유지가 되고, 만약에 드롭한 거를, 자, 드롭 놓고 붙어주고 상대가 올려주게 되면 여기서의 헤어핀 역할은 내 파트너가 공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인데, 상대 선수가 공격권이 있지만 드롭을 해서 놓고 들어가면, 그렇죠. 상대가, 상대가 공격을 안 하고 다른 타법을 통해서 내가 놔주면 우리 팀에게 다시 공격에 대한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실 때는 올리는 것보다는 놓는 게 많아야 되는데, 그 수비에 대한 어떤 수비에 대한 자신감이 없을 때는 놓는 게 많아야 되지만, 공격에 그 상대 선수가 공격, 공격을 했을 때 수비에 대한 어떤 자신감이 많다라고 그러면 굳이 놓는 게, 놓는 걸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그렇지만 말 그대로 전술이기 때문에 놓느냐 올리느냐는 결국은 올리는 쪽이 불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상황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놓고 올리고에 대한 부분을 반드시 이게 그 비율적으로 이렇게 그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 자, 서비스 한번 넣어보시겠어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서비스를 받을 때 대체적으로 이렇게 앞에다가 놓는 걸 많이 합니다. 저는 그거는 파트너가 공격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유도하기 위한 거고, 그 다음에 자, 서비스를 넣는데, 자, 이렇게 제가 불리할 경우, 제가 불리할 경우에는 올려서 여유를 찾거든요. 그래서 그 전술이라는 거는 지금 그 헤어핀에 대한 걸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전술이라는 거는 나한테 유리할 때, 나한테 불리할 때 그때그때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 헤어핀의 역할은 공격의 전 단계이기 때문에 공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타법이라고 그러면 당연히 헤어핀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 그렇지만 헤어핀의 어떤 그 역할은 그렇, 그, 그렇지만 어, 헤어핀의 어떤 자신감이 없거나 아니면 그 수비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 그럴 때는 어, 헤어핀에 대한 것보다는 언더클리어에 대한 걸 많이 하셔도 무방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헤어핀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들이 잘 어, 이해를 하시고 어, 경기 운영, 전술적으로 경기 운영에 활용을 하시면 어, 승률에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